이십이 년도 사과나무 전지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고, 좋은 꽃눈과 나쁜 꽃눈, 다음에 꽃눈이 아닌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줄은 대충 전지를 했지. 자, 꽃눈이 전정을 하려면 꽃눈을 볼 줄 알아야겠죠. 저는 잘 볼 줄 모릅니다. 그냥 완벽하게 볼 줄 모르는데, 아, 이게 꽃눈이겠다 아니겠다 좀 구별하고 선택을 하-, 남기고 선택을 하고 갑니다. 자, 요런 거, 아, 좋다고 봅니다. 이 차 생장이 있습니다. 꽃일 확률이 좀 있죠. 자, 이런 거 벗겨졌죠. 이런 건 꽃이 죽었을 겁니다. 자, 꽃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. 꽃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. 여기는 꽃이 많네. 이런 건 다 터졌고 터졌고. 저는 확실하게 꽃눈을 확실하게 구별을 못 해가지고, 그러니까 아, 이게 꽃눈일 것 같다 싶으면 남겨버리죠. 세력이 약하면 이제 꽃눈이 많이 생긴 거고, 이렇게 막 길어도 이 꽃눈이 아닌 것 같은데, 어떤 거는 뭐 한 일 미터, 이, 이게 일 미터 만약에 나왔다. 끝에가 꽃일 수, 꽃이 있는, 사가 있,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사과일 수도 있어요. 이게. 자, 이런 거 보통 긴 거, 이거는 백 퍼센트 아니죠. 어? 백 퍼센트 아닌 것만 구별해낼 수 있습니다. 저는 이런 거 보통은 이제 굵은 거, 긴 거, 요런 것들이 사과 꽃눈이 아니죠. 아니죠. 자, 요런 거, 요런 거 애매해요. 요런 것도 애매해. 이거는 뭐, 어디 날아갔네. 이 차 생장했어도 했어도 뭐 빨리 멈추면 꽂히기도 해요. 대신 사과 품질이 안 좋지. 뺀질이라고 하지. 난 달렸다고 봐요. 그러니까 전년도에 뭐 사과 착, 착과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너무 많이 달면은 뭐 해거리 때문에 안 생기고, 너무 적게 달아도 뭐 이 차 생장이 많이 해가지고 안 생기고. 아, 사과나무 골치 아파 이거.
그 이쪽에는 다 꽃눈이 빨리 멈춰가지고 괜찮네. 아, 자, 여기 이런 거 좀 세력이 좀, 이건 흡지고, 세력. 이런 거는 절대 아니지. 어? 이런 건 자신 있다 이거지. 아니라고 난 판단한다 이거지. 재단, 재단 들어가고 이런 거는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럴 리가 없어요. 자, 이런 것도 아니고 이런 건 터졌고. 좋은 꽃눈을 한번 찾아볼까요? 좋은 꽃눈이 상단부에 좀 많지. 어, 자, 이거 좋은 꽃눈이겠습니까? 응? 이거 좋은 꽃눈이겠습니까? 좋은 꽃눈이라 생각됩니다. 응? 좋은 꽃눈? 보통 꽃눈. 이 사과 달렸던 게 가대인데, 이상하게 거기서 이제 뭐 무슨 호르몬이 나와서 사과를 뭐 또 나쁘게 한다는 저기 박사님들의 얘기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거 위로 나온 거, 긴 거, 이런 건 꽃눈이 아닙니다. 이건 절대가 될 수 없고, 이건 뭐 고만 괜찮아. 끝이 뾰족한 거, 이런 것도 뭐, 뭐 중담화 된, 되는 거지. 이런 것도 사과 꽃눈이라고 판단됩니다. 이런 거, 아, 애매한데 꽃 들었다고 봅니다. 좋은 꽃을 남기면 되지. 어, 좋은 꽃이고 나쁜 꽃이고 꽃이 잘 없다. 그럼 다 남겨야 돼. 어떡할 거야. 그리고 좋은 꽃눈이, 음, 이런 게 보통이고, 자, 이런 거 아주 좋다고 판단됩니다. 요런 거 애매합니다. <clears throat> 요런 거 뭐 중담화, 요런 거 애까, 요런 거 없지 뭐. 아, 사과나무 골치 아파 이거. 뭐 해거리하고 탄저 걸리고 갈반병 오고 뭐, 야, 이런 거는 뭐 제어 힘든, 힘듭니다. 불가능. 제어 불가능. 뽑아내든 놈, 긁어내든 놈 다 뭉쳐가지고 실생활 되려고 그래요. 이거는 뭐 낙하후에 최대로 꽃을 찾아가지고 전정을 해준다. 지금은 뭐 약간 속궁 안 건드리지 않는 게 나, 낫죠. 건드리면은 내년에 또 꽃이 안 생겨. 사과나무 골치 아파. 아, 이런 것도 중간중간에 세력이 좋은 게 있는데 하여튼 세력이 너무 세다, 꽃이 잘 없다, 꽃눈이 잘 없는 것 같다, 낙하우회 하시길 바랍니다. 나도 뭐 배웠지. 자, 이런 거 사과가 완전 뭐 작은 거라 볼 수 있죠. 요런 거 중다마. 자, 중다마. 저도 뭐 이래 보통 끝에 나오는 게 길어서 나쁜데 뭐 어떤 거는 긴 건 또 사과가 될, 될 수도 있으니까. 자, 보통 위, 위에 거에서 이제 가지가 좋으니까. 자, 또 여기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요 측지에 대해서 꽃눈이 이 끝이거든 이게. 응? 내가 볼 땐 다 꽃이야 이거는. 하나, 둘. 요런 건 꽃눈이 작은 거 뭐 다마가 작겠지. 요런 거 좋다고 보여집니다. 요런 것도 않고, 요런, 방금 했는 건가? 요런 것도 뭐 꽃이라고 생각되고요. 요런 거 모르겠어요. 요런 거 것도 모르겠어요. 요건 아, 아닙니다. 요거 절대 아닙니다. 요거 절대 아닙니다. 그냥 끝이 선명하고 이쁘고 잘생기고 이런 거는 꽃눈이 좋은 꽃눈이고, 뭐 요 끝, 끝 몽우리가 어, 좀 뭐 약간 희미하고, 어? 약간 희미하고 뭐, 어, 그러면 나쁜 꽃일 수, 나쁜 사과일 수도 있고, 작은 걸 액할 수도 있고, 꽃이 아닐 수도 있고. 펴봐야 솔직하게 알아. 아니면은 갈라보든가. 갈라보면 뭐 눈사람 모양이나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는데 전 갈라도 잘 모르겠더라고. 나는 그래서 피면 확실하게 알지. 꽃이 피면. 사실 근데 뭐 잘생긴 거는 꽃눈이 끝이 뾰족하거나 선명하고 검은색, 흰색 요렇게 있는 거는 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주변이 요게 허연, 허연 게 없는 거, 선명한 거, 이런 거, 이런 걸 뭐 좋은 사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상.